특수부정이 할 수 있는 거라곤 욕밖에 없는 것뿐이었죠.
로블 핫픽해서 최초로 에메랄드 20개 모을 수도 있는 에메랄드 검을 샀다.
그로부터 2일 뒤 업체 사원들이 공격하겠으나 카렌의 가방 안에서 조리 도구가 발견되었고 이를 통해 감자를 여러 방법으로 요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검을 안 샀다. 아예. 이 싸가지 검은 이제 안 사도 된다.
그래도 감자는 감자. 그들의 혀가 점점 맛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 당시 팀원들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무너진 방향의 터널을 복원하고 있었는데요. 식량도 떨어진 마당에 이렇게 작업해선 돌아가지 못하겠다고 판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아예 없어도 돼. 이 형은 민범이 형이다.
그래서 방향을 틀어 포대자루 쪽을 향해 곧장 새로운 터널을 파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날 특수 액체가 몸에 존나고 말았습니다.
나한테 형이라 불러야 된다.
야, 밑으로 내려와, 제발.
그래도 다행인 것은 그
오케이.
내가 맞춰서 쏜다.
시점에 요원들의 위치가 창고 건물 아니었다는 것인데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천장이 있으니 한결 마음이 편했죠. 문제는 그들이 확보한 공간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점이었습니다. 기껏해야 5m 정도의 길이의 터널만이 확보된 상태, 산소도 점점 희박해지는 상황에 웰스 대위는 한껏 우울한 모습을 한 팀원들을 달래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감자에 대한 욕을 줄창해가며 구멍을 파던 어느 날 카렌이 무언가 이상하지 않냐며 자신들이 서 있는 공간의 넓이를 다시 재었고 그들은 터널이 점점 좁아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검 들고, 이제, 아.
시간이 갈수록 사방에 존재하는 감자들이 증식을 했고 팀원들의 공간은 점점 좁아지고 있었던 것이죠. 탐사 74일차, 더 이상 작업할 공간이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삽질을 하면 팔꿈치와 어깨가 부딪혔고 산소는 더 희박해져 있었죠.
짜라란.
탐사 78일차, 웰스 요원은 마치 다른 사람의 폐 안에 들어와 있는 것 같다고
그것밖에 없어?
어, 나 이것밖에 없어.
말했습니다. 그들이 내뿜는 이산화탄소에 질식해서 죽을 것 같다고 했는데요. 일주일 내로 죽을 것 같다는 말과 함께 사인은 감자라는 말이 그 마지막 단어였습니다.
다이아몬드 검 앞에 있는 검. 최강의 남자.
그리고 11월 3일 조난당했던 탐사팀이 2차 도착했과 접촉했습니다.
얘 절대 못했을 거야, 아마, 사람들이.
그들은 산소 결핍에 시달리고 있었고 정신 상태가 악화되어 있었지만 다행히 목숨이 붙어있는 상황이었죠.
아, 이쪽에서 만들게?
그들은 3주 뒤 완벽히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재단이 웰스 요원에게 사후 임무 요약을 작성해달라고 요구했지만 단단히 화가 난 웰스 요원은 이를 매몰차게 거절했다고 하네요.
막아, 막아, 여기?
이후 재단에서는 탐사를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포대자루의 입구를 단단히 묶어 어느 기지 인공물 보관소에 보관 중이라고 하네요. 재단 내부에선 이 SCP-1689 안에 이동기지를 세우자는 제안이 현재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왠지 한동안은 감자를 못 먹을 것 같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철파티. 왜 철 왜 이렇게 안 줄어, 이거? 내가 철을 먹고 있었구나. 키.
야, 그거 가지고 양털 다 사.
양털 사사? 나 양털 그만 사도 될 것 같아.
어.
나 지금 철 몇 개 있는 줄 알아?
몰라.
500개.
나는 지금 난 900개 있거든? 1000개로 모자라, 지금.
와, 양털 1000개 가능? 양털 1000개 가능.
1000개 넘었다, 지금.
Easter egg. 양털 1000개. 일단 막 다 써. 에? 아니야, 그냥 잘못한 거야. 철 좀 먹고 올게. 오케이, 이 정도 됐어.
오, 그린팀 한 명 죽었다.
오케이. 라이스 소직. 걔 초보였어?
몰라. 그냥 다 나갔다, 그린팀.
다 나왔어? 이제, 그 이제 가도 돼?
아니, 이제 빨간 팀밖에 안 남았지?
형 어디로 가, 지금?
빨간 팀 쪽으로. 빨간 팀 쪽으로 가려면. 내가 양털이 있으니까
형, 검 다이아몬드 검이야?
나 다야, 나 검 안 샀네, 생각해보니까.
난 지금 에메랄드 검.
그냥 아이언 검으로 해야 되는데. TNT 있어, 너?
TNT? 사고 올까?
최후의 수단으로 TNT 쓰게. 최후의 수단으로 TNT 쓰게.
오케이. 어.
너는 오지 마, 내가 갈게.
응.
내가 그냥,
유클리드야, 지금.
왜?
이름표 보였어. 형, 나 기다려. 나 철 좀 먹게. 철로 곡괭이 더 강화시키게. 근데 아직 지금 수월해, 지금. 아직 괜찮아, 지금은. 뭐 바로 다곡이네? 레전더리. 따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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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드다. 아, 바로 이제 다곡이 끝이야? 에메랄드도 있어야지, 허접게임.
아, 그래도 재밌잖아.
그렇긴 해?
아! 형 어딨어? 아, 형 올라왔네? 형, 그거 또 하지 마. 나 대신 부탁해. 그거 또 하지 마라. 오, 저거 온 거 같나? 초록팀은 이미 포기했고. 형, 나 지금 뭐, 형! 나 지금 모든 게 다이아몬드, 도끼하고 곡괭이가 다이아몬드고 해머 있고, 검이 에메랄드고,
어, 어.
그 방어구는 다이아몬드야. 이렇게 안전하게 하다니. 형, 내가 갈 때 내가 먼저 아래로 갈까?
그렇게 안전하게 가지 않는 이상 우리가 질 수도 있잖아.
그렇네, 그렇네. 인정하시죠?
뭔 소리야? 이렇게 가야 돼.
형, 내가 강력하게 이거 더 해야겠다, 그치?
어. 야, 다이아몬드 먹다가 다이아몬드 좀 먹고 그리고 다시 후퇴하자.
그래야지 더 튼튼해. 그럴까? 왜 다이아몬드 먹게?
그래서 우리의 방어력이랑 공격력을 올려야지.
아, 그런가? 내가 뛰어내려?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직이야?
위험해. 아, 잠시만.
뛰어내려?
아니,
<laughs> 에이.
조금만 조심하면.
오, 누가 때린다. 오, 활 쏜다.
야, 그거 빨간 팀이야, 조심해.
그래? 짜란, 슈르르. 빨간팀 나 보이나? 어, 형! 형, 쟤네 에메랄드 샀어! 에메랄드가 샀어! 미친! 아! 형, 우리 못 이길 것 같아. 쟤네 에메랄드 감옥이야.
야, 해보지 않고서는 모르는 법.
아니야, 쟤네 에메랄드 감옥이야, 지금.
해보지 않고서는 우리도 몰라.
왠지 우리 질 것 같다. 나 활 있거든? 아, 화살이 없네? 길로 가서 화살 좀 얻어야겠다. 오케이. 형, 나 지금 다이아몬드가 조금 있어.
그래?
응.
그 다이아몬드 가지고 우리의 방어를 좀 하자.
근데 4개여가지고 잘 못할 것 같은데?
그래서
몇 개야, 다이아 이거 하면. 하려면 몇 개야 돼? 아니야, 8개에서 안 돼. 다이아몬드 우리 저장 공간에 놔둬야겠다. 형, 조심해! 어우씨! 오씨! 형, 쟤네 고수인가봐! 잠깐, 일단 방종을 하겠습니다. 빠이염!